저희 TV조선이 입수를 했던 그 영상에 목소리가 있어요. 아니 왜 거기에 라는 여성의 목소리가 있는데 이게 본인의 목소리가 맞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장경태 의원 성추행 피해자가 직접 저희 TV조선에 출연을 했어요.
네.
어제 예, 아 보셨군요.
어제 뉴스 봤습니다. 네. 네, 참 안타깝더라고요.
예.
네. 오죽했으면 나왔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피해자가 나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지난주 금요일 이 자리에서 장경태 의원의 이 혐의에 대해서 우리 집중 보도했잖아요.
예. 예. 그랬었죠.
근데 일주일 지나도록 전혀 진전이 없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 나왔겠죠.
아, 심경을 토로했는데요. 분명히 신체 접촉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고소장 제출하기 전에 그 자리에 계시던 동료 비서관들께도 확인을 받았다라고 명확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받았다.
아, 저희 TV조선에 출연한 이 고소인 신체 접촉과 관련해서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작년 국정감사 기간 중에 비서관들의 술자리가 있었는데 장경태 의원님이 오셨고 제가 되게 취해 있어서 몸을 잘 가누지 못했는데 네, 몸을 잘 가누지 못하는 저의 신체 여러 곳을 추행했던 사건입니다.
네, 그렇다면 장 의원이 신체 접속을 분명히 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분명히 있었습니다.
분명히 있었습니다라고 명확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귀담아 들은 건 이런 얘기예요.
네.
권력이 있는 국회의원을 상대로 고소하는 것이 부담이 됐다.
아.
고소했을 때 그 상황을 상상했을 때 너무나 무서웠다.
예. 예.
그리고 또 1년 전에 사건 발생 직후에는 남자친구 신상에 불이익을 주겠다고 해서 고소를 못했다.
예. 아.
이런 말이 굉장히 가슴 아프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피해를 당했지만 협박을 당한 거예요, 오히려.
그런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1년 동안 굉장히 고민을 했다.
아.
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왔죠. 그래서 참 마음 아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경태 의원도 반성의 기미가 없고요.
그렇죠.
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오히려 장경태 의원을 향해서 힘내라.
두둔하고 있는.
네. 그래서 지금 조직적인 2차 가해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가 직접 TV조선 스튜디오에도 나왔겠고요.
예. 예.
또 저희 진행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안타까우실 거예요. 그런 면이.
그럼요. 사실 굉장히 이 피해 여성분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사실 이거는 피해 여성이 돼보지 않은 상황에서는 사실 이걸 가늠하기조차 어려울 정도의 그 부담감과 압박감, 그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런데 많은 또 이 장경태를 두둔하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있었어요.
예.
뭐 가짜 A 뭐 사진도 막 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 목소리가 있습니다. 저희 TV조선이 입수를 했던 그 영상에 목소리가 있어요. 아니 왜 거기에 라는 여성의 목소리가 있는데 이게 본인의 목소리가 맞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본인 음성 맞습니까?
저는 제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그 영상에는 TV조선에서는 아니 왜 거기에, 거기에라까지만 나왔는데 들어보면은 아니 왜 거기에 뿐만 아니라 뒤에 안 돼요라는 말까지 녹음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술에 많이 취해 있긴 했지만 네, 반사적으로 안 된다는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들으셨지만 당시 촬영된 영상에 안 된다 이 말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뉴스로 내보낼 때는 전체 영상을 다 보여드리진 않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이게 왜냐하면 너무 국민의 알 권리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피해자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신중에 신중을, 예.
네. 오히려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너무 적나라한 거를 못 썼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경태 의원이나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오히려 음모론을 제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피해자분이 직접 나와서 당시 촬영된 영상에 안 돼요라는 말이 녹음되어 있었다. 그거 내가 한 얘기 맞다.
예.
이러면서 술에 많이 취해 있긴 했지만 반사적으로 안 된다는 말이 나왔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합니다.
장경태 의원이 뭐 저희 보고 뭐 모자이크 없는 거 공개해라, 뭐 전체 공개해라, 뭐 왜 그러느냐, 뭐 이런 막 의문을 제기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저는 참 장경태 의원과 더불어민주당을 보면요.
예.
이런 게 더불어민주당식의 정의인가?
아.
이런 것이 과연 청년 정치인에게 우리가 요구하는 것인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돼요.
아.
그리고 이 피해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비서관인 제가 무엇을 위해서 여당의 재선 의원을 상대로 성추행을 당했다고 하고 고소를 하겠나?
그렇죠.
네.
사실.
아니, 이분이 무엇 때문에 이런 거를 만들어서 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1년 동안 얼마나 속앓이를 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1년 전에도 그런 사실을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어떤 그 직장 문제, 또 남자친구의 직장 문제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안 했단 말이에요.
남자친구 문제. 예. 남자친구가 계속 고소하라고 얘기를 했었대요.
네.
그런데 이 여성분이 그걸 다 상황을 다 얘기를 못 하잖아요. 남자친구한테.
그렇죠.
너 때문에 이게 내가 고소를 하기가 어렵다라는 상황을 얘기하면 그 남자분이 또 얼마나 그럴까 해서 그걸 다 설명을 못 했겠죠, 당시에는.
그리고 우리가 추후에 다루겠지만 이 피해자의 남자친구가 근무하고 있는 구청에다가 장경태 의원이 쉽게 말하면 예, 이 사람 좀 손봐야 된다라는 식으로 계속 언지를 준 거예요.
예. 예. 지역구잖아요. 야, 그러니까요.
권력형 이거는 사건이죠. 권력형 사건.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심각한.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1년 동안 이분의 그 마음 상태가 힘들었던 거예요.
그럼요.
네.
굉장히 힘들었었죠. 어느 정도였냐. 왜 1년 지나서 고소했어? 장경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야, 1년 전에는 윤 정권이었는데 윤이 가만뒀겠어? 그럼 너네가 1년 전에 고소했어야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피해자가 뭐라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왜 지금 하신 거죠?
그 당시에는 그 남자친구의 신상에 불이익을 주겠다고 하여 고소를 못했었고요. 그리고 권력이 있으신 국회의원을 상대로 고소를 하는 것이 부담이 됐고, 고소를 했을 때 그 상황을 상상을 했을 때 너무 좀 무서웠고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웠다는 건데 실제로 지금 그런 무서운 상황이 벌어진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지금 적나라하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남자친구의 신상에 불이익을 주겠다고 해서 고소를 못했었고 권력이 있는 국회의원을 상대로 고소하는 것이 부담이 됐고 고소를 했을 때 그 상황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무서웠다.
예. 상상이 그런데 지금 현실이 됐잖아요.
예.
무고로 지금 장경태가 지금 대응하고 있는 거잖아요.
진짜 고소를 했어요. 예, 자신은 떳떳하다.
예. 그렇죠.
오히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참 방송에서 이런 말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피해 여성을 꽃뱀처럼 지금 묘사를 하고 있어요. 장경태 의원이.
지금 예. 어떻게 보면 그런 식이죠.
네, 그러니까 참, 참 뻔뻔하다.
적반하장.
예.
예.
그리고 장경태 의원이 일주일 전에 이 자리에서도 다뤘습니다만 사과도 없죠.
예.
오히려 무고죄로 고소를 했죠.
네.
그리고 국회 법사위원인데 법사위에서도 오히려 큰 소리를 쳐요.
그렇죠.
정말 이런 것이 더불어민주당식의 정의인가? 그리고 이런 태도가 청년 정치인에게 우리가 요구하는 것인가?
예.
예, 계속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